안녕하세요. 동그라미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 더 재미있게 이 시간을 구성해 봤습니다. 이 오월이 가기 전에 저, 저의 그 감사한 마음을 우리 회원님들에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아주 알차게 한번 구성해 봤는데요. 즐겁게 즐감해 주시고요. 네, 요 아이 일 번입니다. 네, 레드벨 맞아요. 어, 하엽이 벌써 이렇게 삼 단일 정도면은 저와 긴 시간을 나눴다는 거. 그리고 요 아이 일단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현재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잎장 자체도 이 색감이 붉은 톤이 들어있으면서 갈색 톤도 같이 포함하고 있는 요 레드벨 가격 이만 원입니다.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잎장 자체도 아주 짱짱하니 통통하니 예쁜데 색감 자체도 아주 다양한 빛깔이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 레드벨이고요. 거기에다가 이 감사한 마음을 제가 오월이 가기 전에 행동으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선물입니다. 요 직사각형의 간편용기 세, 어, 세 개 세트예요. 세 개 세트. 요 아이가 요, 요, 요 선물이 같이 간다는 거 일 번이고요. 이 레드벨 기왕이면은 저도 주부이다 보니까 그쵸? 좀 더 필요한 게 뭘까 생각하다가 요렇게 주는 마음도 부담 없고 받는 마음도 부담 없이 직사각형의 세 세트인 요 간편용기 같이 드리겠습니다. 같이 보내드릴게요. 일 번이고요. 이 레드벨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에 색감 자체도 갈색 톤에 포도주 빛깔에 붉은 톤에 다양하게 소유하고 있고, 중요한 거 아주 건강하고 짱짱하다는 거. 요 아이 레드벨 가격 이만 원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선물보다는 요 아이가 더 중요하지요. 아시죠? 일 번입니다. 레드벨이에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아이요. 완전 시원한 초록 빛깔의 청포도 같은 느낌의 이 아이 잎장 자체의 생김은 아주 하트하트가 총집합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자, 뺑 돌려서 요렇게 귀여운 아가가 엄마하고 똑 닮았지요. 요렇게 귀여운 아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 지금 독립이 충분할 정도의 사이즈라는 거. 잎장 자체의 생김도 아주 하트 하트 합니다. 이 아이 보고 있으면 사랑이 그냥 절로 생길 것 같아요. 색감 자체도 아주 독특하니 초록색이면서 또 손톱이 안 보여요. 투명이에요. 투명. 그 정도로 예쁜 이 서든벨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의 잎장 자체가 정말 우리네 사랑입니다. 하트하트 하고요. 손톱 자체는 완전 투명으로 보일라 말라 할 정도. 거기에 예쁜 아가 커팅 충분히 독립생활 할 수 있고요. 이 아이 가격 만원입니다. 서든벨이고요. 거기에다가 제가 또 얘만 보내면 섭하잖아요. 그래서 자, 가격은 아주 착한 만원인데 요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뭐냐고요? 위생장갑이요. 무려 이 백오십 장이 들어있네요. 네, 요 위생장갑과 이 서든벨 같이 보내드릴게요. 저의 마음 꾹꾹 눌러 담아서요. 아시겠죠? 번호 이 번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 눈에 훅 들어온 아이입니다. 자, 항공샷으로 한번 확인해 보셔요. 잎장 수는 몇 되지도 않은데 요 아이가 얼마나 실한 아이인지 제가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 네, 생김 자체도 잎장 몇 안 되는데도 이 아이 사이즈가 무려 보셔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잎장 하나에 벌써 이 속 잎장이잖아요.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아주 크게 될성 싶은 이 아이요, 크게 돼요. 네, 대형종의 이 멋진 마리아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에 이 물듬도 살짝 살짝 들어와 있지요. 이 아이 잎장 수는 몇 안 되는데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무려 사 센티미터에 요렇게 멋스러운 이 대형종의 이 마리아, 네, 오늘 강추드립니다. 요 아이 하나 품으셔요. 가격도 아주 착한 이만 원입니다. 정말 예전만 같아도 요 정도 포스의 요 아이 같으면 거했죠. 맞아요. 요런 아이, 음, 개성 있게, 개성 떠나서라도 요런 아이는 크면 클수록 이 포스감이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우와 멋지다 할 정도로 그 함성이 절로 나옵니다. 요 아이 대형종의 요 마리아, 요 아이만 가면 또 섭하겠지요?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네, 이 오월이 가기 전에 보셔요. 요 직사각형의 쟁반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여기에 올려서 커피며 음료며 이 시원하게 드시라고. 사이즈, 이 쟁반 사이즈 결코 적지 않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그림도 아주 아주 예뻐요. 이게 중요하지 않지요? 네, 여기요. 제밥보다는 요 다육이, 우리 육이, 그쵸? 네, 이 대형종의 이 포스감 넘치는 이 마리아 가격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입니다. 번호 삼 번이에요. 강추 드릴게요.
사 번입니다. 이 아이요. 네, 대가족이지요. 팔두 군생입니다. 한 몸에 메비나 금 맞고요. 어, 제가 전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잎장 라인은 아주 예쁜 핑크에 이 잎장 사옥에는 그린하고 옐로우가 아주 합쳐져서 너무너무 예쁜 요 메비나 금 팔두군생입니다. 어? 둘, 넷, 여섯, 일곱인데? 아니, 그러면서 돌려볼게요. 자, 요 조금, 조금이요. 요 조금이도 맞잖아요. 메비나 금. 네, 팔두군생입니다. 한 몸이고요. 사이즈 십일 점, 십일 점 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물듬 자체도 아주 아주 화려하면서도 은근하게 화려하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도 주는 요 메비나 금. 네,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팔두 군생이고요. 한 몸에 거기에다가 이 마음, 진정성 있는 동그라미 마음. 자, 네, 롤 클리너입니다. 우리 방바닥 같은데 머리카락 신경 쓰이시죠? 먼지며 그냥 앉아서 돌돌 미셔요. 요 아이, 요, 요 롤 클리너, 어, 팔십 번이나 사용할 수 있네요. 이 클리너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이 메비나 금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동그라미다육 진정성 있고 일관성 있지요. 군생 가격대 쭉입니다. 아시죠? 이 메비나 금 팔두 군생 가격 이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타이트하게는 십일 점 오도 나오고요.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즘은 얘들 같은 경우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그 정도로 비슷비슷한 얼굴에 요 아이들이 무려 일곱이나 달려있고, 자, 요 쪼꼬미 하나 달려있고요. 가장 센터가 엄마이지 않을까 싶네요. 요 아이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엄마 얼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엄마 얼굴 사이즈가 그즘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 아이 번호 사 번입니다. 메비나금 이만 오천 원이에요. 오 번은 세트입니다. 보셔요. 요 아이 물들어 있는데도 어떤 아이일까? 자, 홍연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물듬 자체도 아주 와인빛깔에 너무너무 예쁘니 랑콤이고요. 사이즈가 아담한 것 같아도 오, 막상 사이즈를 재보니까 아담한 사이즈는 넘어서는 것 같아요. 자, 이 홍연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물듬 자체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 랑콤, 랑콤도 사이즈가 오, 적지 않아요. 아담한 듯 하면서도 그래도 요 아이 타이트하게 잡아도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와우. 네, 팔 점 오도 가능한데요. 요 아이 랑콤 보셔요. 물듬 자체가 아주 독특하면서 와인빛깔 아주 진하지요. 요 홍연 같은 경우 정말 애기 자구 때부터서 커팅해서 여자시만하게 키웠는데요. 제가 이 아이 엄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오 번 세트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잠깐만요. 이 엄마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이 애들만 보내면 또 조금 섭하겠지요. 제 마음 담아서 여기 자 삼 종 세트입니다. 이 아이 칼라 행주고요. 초극세사네요. 네, 요랑, 요거랑 같이 보내드릴게요. 사이즈요? 저 행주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은 사이즈 삼십삼에 삼십이네요. 충분합니다. 네, 이 아이 오 번 세트고요. 홍연, 그 다음에 옆에 이 랑콤. 랑콤 이 물도 한번 보셔요. 정말 포도주 빛깔에 피금처럼 뿌린 듯이 들어있는 이 랑콤 사이즈도 팔 점 오 팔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 홍연, 정말 이 아이 같은 경우 제가 강추 드릴 수 있어요. 맨날 강추한다 그러죠? 그치만 이 아이 같은 경우 정말 놓치지 마셔요. 네, 엄마 보여드릴 거고요. 요 오 번 세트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아주 착한 가격 선택하셔요. 오 번이에요. 요 아이가 저 오 번의 세트 중에 홍연 엄마입니다. 보셔요. 모주예요. 저 아이도 엄마 닮았지요? 이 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은근하게 멋진 아이라는 거. 딱 봐도 어, 너 홍연이구나 할 정도로의 딱 표시가 나는 요 아이. 요 아이가 바로 오 번 홍연의 엄마입니다. 모주 너무너무 괜찮아요. 저도 이 아이 딱 하나 갖고 있어요. 네, 홍연이 옵니다. 육 번입니다. 이 아이요. 네, 일부러 꽃대를 꺾지 않았어요. 이 꽃이 피면 또 얼마나 이쁠지. 네, 이 아이 블루에프 백금입니다. 그런데 일단 예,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 아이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에 이 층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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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있는 이 백금 너무너무 예뻐요. 거기에다가 요렇게 이쁜 아가가 떡하니 하나 달려있지요. 하나라면 또 돌려보면은 여기에도 요 예쁜 블루에프 백금 아가가 보셔요. 이 금기도 확실하니 들어있는 요 블루에프 백금 사이즈 팔 센티미터에 꽃대도 꺾지 않았고 꽃도 볼 수 있고요. 아, 요 위에도 지금 하나 나오고 있는데 얘는 꽃대일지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뭐해서 꽃대일 것 같아요. 근데 요 밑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보셔요. 입장에 이 백금기 확실하게 먹었습니다. 물듬 자체도 너무너무 핑크톤으로 이쁜 이 아이 블루에프 백금 가격 이만 원이에요. 사이즈도 팔 센티미터에 아주 이 입장 입장 하나하나 다 백금기가 쫙쫙 퍼져 있습니다. 이 아이 블루에프 백금이고요.
가격 이만 원이고요. 거기에다가 진정성 있는 이 동그라미의 마음을 담아서 요거, 요거 같이 보내드릴게요. 우리 애완용 강아지들 많이 키우시죠? 밖에 나갈 때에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네, 롤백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어, 사용하기 쉽고요. 일단은 휴대용이 간편하다 보니까 우리 애완용 강아지들 산책시킬 때에 같이 하나씩 빼내서, 어, 갖고 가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제밥보다는 요 아이라는 거, 그쵸? 중요하지요? 보셔요. 핑크톤의 이 물듬 자체도 잎장마다마다에 확실하게 들어있는 이 백금기 정확하고요. 이 아가도 이 금기를 확실하게 품었다는 거. 이 블루엘프 백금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 꽃대, 이 꽃핀 이 노란 색깔도 감상해 보셔요. 육 번이에요. 칠 번입니다. 이 아이요. 네, 잎장 라인만 선명하니 빨갛지요. 블랑코 마리아 금 맞습니다. 요 아이 단수 한번 느껴보셔요. 사이즈 대충 감 잡으셨죠? 일단 사이즈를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이 단수만큼이나 너무너무 예쁜 요 블랑코 마리아 금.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마음껏 누리셔요. 커팅도 가능하고 잇꽂이도 가능하고 요렇게 잎장 끝에만 라인만 예쁘게 깔끔하게 물이 들어있는 이 블랑코 마리아 금, 잎장 자체에도 이 백금기도 한번 확인해 보셔요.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블랑코 마리아 금 가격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거기에다가 자, 또 나가야겠지요. 네, 보셔요. 요 아이보다 더 큽니다. 요 보냉백이요. 여기에다가 요렇게 음료수도 넣고 과일도 넣고 해서 가끔 외출하시거나 또 킵장 가실 때에 간식도 담아가셔요. 요 보냉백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 블랑코, 블랑코 마리아 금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에 멋스러운 요 아이 가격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십 점 오면은 결코 적지 않지요? 금이니까, 그쵸? 거기에다 요 잎장 변도 약간 보이네요. 요 멋진 아이 번호 칠 번입니다. 블랑코 마리아 금 가격 사만 오천 원이에요. 연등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아주 아주 예쁜 요 아이요. 잎장 뒷면에 이 물듬하며, 자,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셔요. 요 아이요, 글램핑크 맞습니다. 제가 노상에서 바깥에서 얼마나 짱짱하게 붙였던지 요 아이가 너무너무 하루하루 다르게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요 아이요. 네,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은 사이즈, 이 아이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타이트하게 십오 센티미터고요. 요 멋스러운 요 글램핑크 가격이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왕 사이즈의 이 멋스러운 이 글램핑크가 보셔요. 가격도 아주 착한 이만 원인데 잎장 뒷면에 뭔가를 나타내듯이 물듬이 아주 독특하면서도 물듬 자체도 연한, 아주 연한 빛깔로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 글램핑크 가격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자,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길게는 십육 센티미터도 가능하고요. 요 아이 글램핑크 가격 이만 원입니다. 거기에다가 요렇게 이쁜 애기 가격도 착한데 저의 마음, 저의 이 행복한 마음, 요 계란찜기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요건 전자레인지용이고요. 오 분이나 열에 놓으시면 안 되고요. 전자레인지 다들 하나씩 있으시죠? 간편하게 계란찜 해 드시고요. 중요한 거는 계란찜보다는 요렇게 연등보다도 더 예쁜 요 글램핑크 사이즈 십오, 십육 센티미터 너무너무 짱짱하니 아주 강하게 예쁘게 키웠습니다. 요 아이 글램핑크고요. 가격 이만 원이에요. 요 연등보다 멋진 아이도 하나 데려가셔요. 너무너무 근사한 아이예요. 요 아이요, 수형 자체도 아주 여성스럽고 이 색감 자체는 아주 시원한 블루 계열의, 네, 원로 복륜금 맞습니다. 속에 나오는 잎장 아이도 확실하게 복륜으로 쫙 먹었고요. 요 아이 사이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자가 거꾸로 놓이네요. 요 아이 사이즈가 현재 어, 십사 점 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이 수형 자체도 아주 아름다운 여성을 나타내는 듯한 이 부드러운 느낌. 거기에다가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도대체가 몇 센티미터가 나오는지 한번 제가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무려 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 정도로 아주 넓직하면서도 확실하게 복륜으로 쫙 먹은 이 아름다운 요 아이 멀로 복륜금 가격 십구만 원입니다. 너무너무 이 색감 자체도 너무너무 예뻐요. 이 블루로 포함을 해가지고서 라인은 아주 예쁜 아이보리 톤으로 쫙 둘러 있는데 또 밑에 잎장 같은 경우는 아주 연한 초록 빛깔로 너무너무 아름다우면서도 여성스러운 듯한 느낌을 주는 이 부드러운 이 아이 멀로 복륜금 가격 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호 구 번이고요. 거기에다가 저의 마음을 꾹꾹 담아서 요 펜, 계란 후라이 팬인데요. 또 따뜻한 겨울이 됐을 때에는 여기에다가 핫케이크도 하나씩 해서 드시고요. 사이좋게 이 펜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저 이, 이 오늘 영상 준비하면서 이 마음이 얼마나 행복한지 너무너무 설레었어요. 뭔가를 이렇게 제 마음 담아서 마음껏 드릴 수 있다는 거. 가격 또한도 아주 아주 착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얘들 자체도 너무너무 예쁘고 자화자찬이 너무 심하다고요? 네, 이 아이 구 번이고요. 몰로 복륜금 아주 여성스러운 이 아이 가격 십구만 원입니다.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는 십사, 오 센티미터고요. 이런 아이도 한번 품어보셔요. 아주 멋스러운 아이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어요. 번호 구 번입니다. 몰로 복륜금이에요. 오늘 마지막 선수입니다. 이 아이요. 잎장 뒷면에 이 물도 한번 보셔요. 잎장 끝에는, 라인 끝에는 진한 가지빛깔인데 그 가지빛깔이 회오리 친 듯 쫙쫙 퍼져 있습니다. 이 아이, 네, 전체적인 느낌 한번 느껴보시고요. 자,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둘리입니다. 잎장 라인이 아주 선명한 진한 가지빛깔에 거기에다가 이렇게 예쁜 아기가 하나 쏙 내밀었네요. 요 아이 둘리 수형 자체도 아주 독특하면서 잎장 자체의 입체감, 이 뚱뚱함 완전 딱 제 스타일이에요. 잎장 하나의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무려 이 아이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거기에다가 전체적인 사이즈는, 자, 잠깐만요. 이 아이 전체적인 사이즈는 현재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에 요렇게 수형 자체도 독특하면서 잎장 라인은 아주 진한 가지빛깔에 너무너무 멋스러운 요 둘리, 이 입체감 완전 뚱뚱하지요? 보셔요. 요 아이 둘리 가격 구만 원입니다. 거기에다가 저의 행복한 이 마음 담아서 요 냄비에 냄비가 가겠습니다. 요 냄비 여기에 라면도 끓여 드시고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니까 가스레인지에 불 닿을 일 없고요. 자, 요 냄비가 갈 거고요. 복고풍이잖아요. 열도 빨라요. 열 전도율이. 자, 그런 것처럼 빠른 열 전도율처럼 요 멋진 요 둘리 사이즈 구 센티미터에 잎장 하나의 사이즈가 삼 점 오 센티미터, 잎장 뒷면에 이 물듬도 아주 아주 독특한 요 아이 가격 구만 원입니다. 번호 십 번이고요. 아이고, 열심히 달려왔더니 너무너무 숨이 차네요. 이 아이 둘리고요. 저는 일요일 저녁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